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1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모든 아시는 주님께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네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라틴어로 Advent입니다. 영어로는 Advent라고 하는데 우리가 대림절이라고 하면 보통 기다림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는데 이 뜻은 원래 도착이라는 뜻입니다. 기차역이나 공항, 터미널에서 비행기나 기차들이 올 때 언제쯤 오나 하면서 계속 안내판을 들여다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안내판에 써지는 글자가 있죠. 시간이 되면 도착. 바로 그게 Advent입니다. 도착이라는 말은 만남에 있어서 꼭 필요한 신호이지요. 그렇지 않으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또 지금 내가 출구로 향해 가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결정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두 글자를 놓치지 않으려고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그냥 차 타고 오는 사람이나 또 터미널에 기다린 사람이나 둘이서 계속 카톡 주고받으면서 차 어디쯤 왔어? 몇 분 있으면 도착해? 이러지만 예전엔 그런 거 없었죠. 그냥 터미널에 있는 표지판 안내 그것만 보면서 언제쯤 오나 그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가끔 딴전 부리다가 타이밍 놓쳐가지고 약속이 어긋나고 그랬던 기억들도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기다림은 이 만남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고 또 이 기다림이 만남으로 이어지려면 도착이라는 것을 주목하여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목마르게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다른 민족은 볼 수 없었던 안내판을 식별할 수 있도록 은혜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훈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안내판을 제대로 볼 줄 몰랐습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 제사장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직접 본문에 포함되어 있는 이름입니다. 사가랴. 사가랴는 아론의 혈통, 제사장의 정통 혈통입니다. 그리고 아내와 함께 하나님의 계명을 신실하게 잘 지키던 모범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선택하셨고 천사를 보내어서 장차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 유대인들이 늘 바라보던 안내판에 도착이라는 글자가 새겨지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주신 말씀은 매우 구체적이었습니다. 제일 먼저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요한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예호하난이라는 이름에서 나왔습니다. 요하난 혹은 예호하난이라는 이름은 자비로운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특별한 이름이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요한이 오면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할 것이라. 그는 주 앞에서 큰 자가 될 것이라. 요한이 태어나는 일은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는 일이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가랴가 아들을 얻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무언가 특별한 임무를 가지고 이 땅에 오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안내판에는 도착, 도착, 도착 이런 글자들이 계속 뜹니다. 처음에 공항 가거나 기차역에 가보면 이게 탁탁탁 넘어가면서 도착, 도착 뜨면 옆에 있는 글자랑 이거랑 맞추질 못하죠. 이게 뭐 상하이에서 온 건지 뭐 뉴욕에서 온 건지 맞추질 못합니다. 나중에 이제 자꾸 보다 보면 맞춰지게 되는 것이죠. 그 중에 도착, 도착, 도착 떠도 특별한 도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기다리는 도착입니다. 이 도착은 다른 것과는 확연히 다르게 식별이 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온다라는 말은 바로 유대인들에게 그동안 도착, 도착했던 그것과는 격이 다른 특별한 사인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도주나 독주도 마시지 않을 것이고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스라엘 중 많은 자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위한 소식으로 보내시는 요한은 절제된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내올 그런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안내판 앞을 절대 떠나지 않도록 해줄 인물이 바로 세례자 요한입니다. 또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오는 자이며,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의 결정적 증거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요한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메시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소식을 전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 외국에 보면 대사들이 가지 않습니까? 외교관들이 가지요. 그 대사들은 다른 나라에 갈 때는 우리나라의 지도자와 같은 그런 대표성을 가지고 가는 것이죠. 그냥 우리가 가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은 이 땅에 하나님의 소식을 전할 때 간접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전하는 소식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요한에게 이름이 붙여지죠. 소리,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소리, 그렇게 이름이 직접적으로 붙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요한을 회개시켜 주는 자로, 시키는 자로 보내셨습니다. 구원하는 자는 아닙니다. 구원하는 자와 회개시키는 자는 다르죠. 회개시키는 자로 보냈고, 마지막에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돌아오게 하는 자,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는 자. 이 둘의 공통적인 의미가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를 하려면 무엇이 있어야겠습니까? 깨닫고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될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일종의 워밍업 같은 것입니다. 준비 과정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는 사가랴에게 요한을 마지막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는 자. 이 정도면 다 알려준 겁니다. 귀한 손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접해야 하는 유대인들에게 이제는 구체적으로 몇 시, 몇 분에 몇 번 게이트로 오신다, 다 알려준 거죠. 이 정도 들으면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세세하게 안내판에 특별 표시가 다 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유대에서 가장 깨어 있어야 할 제사장인 사가랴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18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사가랴의 대답은 이 설명을 듣고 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모릅니다. 저는 이거 모릅니다.
그는 메시아를 기다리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간절하게 기다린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사가랴라고 예외이겠습니까? 그런데 왜 사가랴가 모른다고 대답했을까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그에게 주신 소식은 아이를 주신다는 것이고 그 아이는 매우 특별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아이를 보면 누구든지 이제 메시아가 오시겠구나라고 볼만한 안내판이 된다라는 설명을 해준 겁니다. 근데 자기가 생각해 보기에 우리는 나이가 너무 많은 부부라서 아이를 가질 수가 없는데 이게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지 않느냐라는 대답입니다. 그토록 오랜 기다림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셨지만 지금 자신의 처지에서는 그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못한 것입니다. 모른다는 말이 정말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납득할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인간은 납득할 수 없으면 모른다라고 대답합니다. 납득할 수 없다면 기다림도 만남으로 완성되기 어렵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면서 도착을 확인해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버스는 모르겠, 기차는 거의 연착하여도 5분 10분이죠. 버스는 그보다 좀 더 간격이 넓습니다. 비행기는 그보다 더 넓습니다. 비행기 떴다가 착륙 못하고 한 바퀴 둘러야 되고, 아니면 당장은 착륙할 상황이 아니라서 다시 회항했다가 재출항해야 되고 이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1시간이 2시간이 되고 2시간이 4시간이 되고 하루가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연착을 기다리고 있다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 기다려야 되나? 내일 다시 와야 되나? 오기는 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처지에 따라 판단하게 됩니다. 아, 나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그럼 내가 일단 집에 가야 되겠다. 이렇게 오래 기다리는 것은 피곤해서 견디지 못할 상황이 될 것 같다. 언제 도착할지 기약도 없는 것이고 이런 등등의 조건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결국 자리를 비우게 됩니다. 아주 중요한 손님을 맞이하려고 기다렸다가 조금 연착되는 타이밍에 잠시 화장실 가고 싶어서 갔다 왔는데 손님이 이미 개찰구를 나가고 없어져 버리는 경우, 여러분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런 경험 여러 번 있습니다.
여기에서 기다림은 만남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멈춰지게 됩니다. 더 기다려야 하는가를 고민하기 시작하면 결국 기다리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 이런 사람에게 도착이라는 문구를 현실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는 주어지지 않게 됩니다. 내가 도착이라는 말을 현실로 확인하지 못하면 도착이 안 되는 것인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와 아무 상관없이 기차는 도착하고 비행기는 도착하고 손님은 와버리게 됩니다. 다만 나 혼자 이 기다림의 끝을 맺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사가랴는 그런 위치에 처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한 가지를 양보해 주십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하나님이 사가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선택하여서 요한은 사가랴네 집으로 가지 말고 딴 데로 가라 하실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사가랴에게 벌칙을 주십니다. 페널티를 주십니다. 20절 보십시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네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딱 잘라 말하면요, 말귀를 못 알아먹으면 말할 자격도 없다, 이 뜻입니다. 본 것을 말하지도 못하게 되고 들은 약속을 알리지도 못하게 되어버린 것이 사가랴입니다. 도착했네 그러면 일행이 있으면 그렇게 하죠. 아, 도착했네. 다른 사람들이 딴 데 보고 있어도 내가 알려주면 되죠. 도착했다 기차. 이 말 못하는 거지. 나는 아는데 전할 수는 없는 상태. 자신의 상황과 처지로 도착의 가능성을 판단하는 사람은 그것을 전할 자격을 상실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기다림은 만남으로 이어지기 전까지 답답하고 안타까울 뿐입니다. 사가랴가 세례자 요한에 대한 소식을 들은 것처럼 우리는 이 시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착 소식을 누구보다 먼저 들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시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착에 대하여 먼저 납득할 만한 기다림의 자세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다른 사람들은 쳐다보지도 않는 안내판을 뚫어져라 보면서 도착이라는 글자가 새겨지면 도착했네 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줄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지금 한국 교회는 꿀먹은 벙어리죠. 옳다는 말도 못하고 그르다는 말도 못하고.
보고 들은 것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납득하지 못하는 신앙으로 살아가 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사가랴처럼 지금 입에 재갈이 물려져 버린 상태입니다. 이 사회도 방황하는데 교회가 지평을 열어주지도 못하고 이때가 어떤 위기인지를 알려주지도 못하는 안타까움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대림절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절기라고 하지만 사람들은 이런 거 모릅니다. 다만 이렇게 생각할 뿐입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네. 파티 계획 짜야지. 친구들 만나서 술 한잔 해야지. 가족이랑 여행 다녀와야지. 아니면 외식이라도 해야지. 그러면서 이제부터 가까운 친구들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크리스마스를 얼마나 재밌게 보낼 수 있을까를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그 사람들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그냥 크리스마스가 휴일이구나. 저렇게 하면 안 되지. 라고 하면서 우리는 뭘 할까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크리스마스 예배 한 번 더 드리는 날, 행사 있는 날, 힘든 날. 이런 마음이라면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날을 이런 생각으로 보낼 거라면 여러분은 안내판에 도착이라는 글자를 눈여겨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보고도 납득하지 못하고 자리를 뜰 수 있는 인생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크리스마스가 오지 않습니다. 그날을 휴일로 맞이하는 사람들에게 크리스마스는 크리스마스가 아닙니다. 그냥 휴일일 뿐입니다. 그날을 행사하는 날로 맞이하는 사람에게도 크리스마스는 더 이상 크리스마스가 아닙니다. 그냥 행사일일 뿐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제대로 기다리지 못하고 그날이 나에게 더 이상 크리스마스가 될 수 없다면 우리는 이 기다림에 대하여 그리고 크리스마스에 대하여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사가랴처럼. 기다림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도착이라는 글자를 확인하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하고 또 그 글자를 확인하였다면 개찰구를 향하여 나아가서 기다리고 만남으로 이루어내야 합니다. 나오는 출구에 나와가지고 오는 대상을 제대로 맞아들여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려고 거기 갔지요. 아니면 집에서 기다리면 되죠. 특별히 대림절은 교회력의 시작입니다. 우리 세상 달력으로는 이제 12월이 다음 주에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교회력은 추수감사주일이 마지막 주일이고 대림절이 시작하는 주일입니다. 옛날부터 교회는 그렇게 지켜왔습니다.
교회는 사실 이 교회력을 따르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죠. 왜 대림절이 교회력의 시작이 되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이 시간이 우리 신앙의 출발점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이 기다림으로부터 시작되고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현실 속에서 구체적인 것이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고 죽으실 때 함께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부활신앙으로 거듭나며 성령의 임재를 구하고 성령께서 강림하시면 동행하며 추수의 절기로 달려가는 것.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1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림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첫 단추를 끼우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이 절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잘 해야만 우리의 1년이 손상을 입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꾸준하게 이어져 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초가 하나 켜져 있습니다. 예배당 안에 초를 켜는 일은 1년 중 이때가 유일합니다. 우리에게는 평소에 익숙하지 않은 굉장히 굵고 특별하게 생긴 초입니다. 옛 사람들은 대림절이 되면 대림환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초만 항상 보시는데 이번 대림절 장식 되게 예쁘게 하셨는데 보면 이 솔나무 가지나 전나무 가지 같은 것으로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림환입니다. 이 환 위에 초를 보라색 초 4개 혹은 보라색 3개, 분홍색 하나를 올리고 나머지 흰 초를 올려둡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크리스마스 다가오면 예쁘게 하라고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대림환은 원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함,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영원한 삶, 그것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초는 하나당 1000년의 의미가 있습니다. 아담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를 옛날 사람들이 4000년 정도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당 1000년은요, 무한에 가까운 세월입니다. 그걸 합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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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서 4개 해가지고 우리가 이토록 오래 기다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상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마다 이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초는 예언의 초, 희망의 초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켜질 두 번째 초는 베들레헴 초 혹은 준비의 초라고 합니다.
세 번째 초는 목동의 초, 기쁨의 초라고 합니다. 네 번째 초는 천사의 초, 사랑의 초라고 합니다. 이 초들은 두 개씩 의미를 가지고 있죠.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실 때 상황에 맞춘 이름이죠. 또 하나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을 때 누리게 되는 그 의미에 관한 이름. 이 두 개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초는 그리스도의 초입니다. 보라색은 원래 회개나 속죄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흰색은 기쁨과 희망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어디에서부터 비롯됐느냐? 독일인들이죠. 독일인 조상인 게르만들이 너무 추운 곳에서 척박하게 살아야 되는데 추우면 겨울 나기 힘드니까 밤새도록 불 오래 타라고 이 전나무나 소나무 가지를 똘똘 말아가지고 그 위에 불을 피우면서 밤을 지새며 해가 뜨기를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해 뜨기를 간절히 기다렸던 그 마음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자라는 의미로 그들이 불 때우면서 생존을 위해서 불 지폈던 이 전나무 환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초를 얹어서 기독교 절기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형식을 꼭 지켜 따라야 되고 그런 거는 아닙니다. 이러한 형식들은 시대가 바뀌면 얼마든지 바뀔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못하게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던 간절한 마음이 어떤 것이었는가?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라는 사실을 떠올려야만 하는 절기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다림은 도착이라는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누구보다 먼저 여러분에게 도착이라는 표시를 읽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깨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상황과 처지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무겁게 되지 않도록 신앙의 중심을 잘 잡으시고 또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알게 하신 것을 사가랴처럼 입이 틀어 막아져 버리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착하셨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매주 하나씩 초를 켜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초가 모두 켜질 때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심령에 도착하셔서 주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이 기다림이 여러분의 삶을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기다림이 될 수 있도록 순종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